진해신항 북극항로 전진기지 부동산 기회는 지금. 여러분, 경남이 해양물류의 미래를 바꾸는 초대형 프로젝트에 들어갑니다. 진해신항과 북극항로 전진기지 이야기입니다. 진해신항은 2040년까지 총 21선석 규모로 완공됩니다. 2025년 착공, 2029년 3선석 우선 개장, 2032년 9선석 확보 단계별로 확장되죠. 여기에 5G AI 자동화 기술을 전면 적용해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메가포트로 탄생합니다. 북극 항로가 열리면 유럽까지 항로가 최대 40% 단축됩니다. 물류비 절감, 공급망 안정화, 그리고 새로운 산업 기회가 쏟아집니다. 진해신항이 그 거점이 되면 전 세계 물류가 이곳을 거쳐가게 되는 겁니다. 항만만 개발되는 게 아닙니다. 6조 원 규모의 도로철도 인프라, 가덕도신공항과 부산항, 신항을 연결하는 교통축이 동시에 완성됩니다. 배후도시는 주거상업 첨단 산업이 어우러진 자족형 도시로 개발되죠. 이 모든 건 부동산 시장의 직접적인 호재입니다. 항만 근로자, 유관기관, 물류 종사자가 몰리면 주거 수요가 폭발합니다. 배후지역 토지, 아파트, 상가 가치가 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진해신항과 북극항로 전진기지, 지금이 정보를 선점하고 움직일 때입니다. 경남의 미래, 그리고 부동산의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